춘천시 중앙로의 아트 스페이스 갤러리 4F가 8일부터 31일까지 개관 1주년 기획전 아트 오브 코리아 원점으로부터 전을 개최합니다. 월곡문화재단 후원으로 열리는 이번 전시회에는 한국 미술의 뼈대가 된 일제강점기 선전에서 활동했던 1세대 작가들의 애장품으로 전시됩니다. 또 한국 미술을 주제로 우리나라의 미술을 주도했던 원로 작가들의 작품을 선보인다고 합니다. 한국 화단의 거목 운보 김기창 화백의 작품을 비롯해 한국 근현대 추상회화의 선구자 남관 작가, 제1작가 곽덕준, 이우환, 강활섭, 박기태, 양달석, 이숙자, 하동철 등 우리나라의 미술을 주도한 원로 작가 37명의 예술세계를 감상할 수 있습니다. 권오열 대표는 한국 미술의 역사와 정체성을 바탕으로 우리 미술에 대한 이해도를 높이기 위해 이번 1주년 기획전을 마련했다며 한국적인 혼과 진정성을 직접 느껴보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